자, 우리가요 2015하고 비교했을 때 예술적으로 표현하기가 어떻게 바뀌었냐면 창의적으로 표현하기로 바뀌었어요. 그만큼 창의성이 중요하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제4차 산업혁명을 기반으로 개정이 됐기 때문에 세 가지 내용 범주 중에 더 적중할 수 있는 거, 더 예상이 가능한 건 바로 창의적으로 표현하기. 과거에 2015에서 예술적으로 표현하기를 창의적으로 표현하기로 창의성을 아주 드러내서 강조를 하고 있죠. 그래서 올해에는 창의성이라는 키워드, 또 예술 경험에서는 창의적 표현이 출제될 확률이 높다라고 예상을 할 수 있어요. 자, 아름다움 찾아보기에서 내용에서는 어떤 변화가 있냐면 선생님들이 2015를 공부할 때는 예술적 요소를 나열해 놨었어요. 그래서 음악적 요소, 움직임 요소, 그 다음에 미술적 요소에 대해서 탐색해 보는 게 내용에 들어가 있었어요. 그래서 이 한 가지를 묶었죠. 세 가지를 묶어서 예술적 요소로 하나로 묶어버렸어요. 그래서 세 가지의 요소를 탐색하는 과정을 하나로 묶어버리고 대신 맨 위에 더 중요한 거, 일상 속에서 아름다움을 느끼고 즐기게 하는 거. 이제는 뭔가를 탐색하고 공부하는 수준의 안내가 아니고 스스로 재밌고 즐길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우리 그 뭐죠? 교육과정 개정의 핵심이기도 해요. 놀이중심 교육과정이죠. 그리고 일상생활 속에서 유아들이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게 하는 게 중핵이다 보니까 세 가지의 예술적 요소를 하나로 만들어버리고 내용으로, 그리고 새로운 문장 첫 번째 가운데점이 들어가게 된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창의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선생님들이 과목명을 말씀해 보시면 돼요. 노래를 즐겨 부른다는 유아 무슨 교육? 음악교육이 되겠죠. 신체 사물 악기로 간단한 소리와 리듬을 만들어 본다는 음악교육이 되겠죠. 소리, 리듬. 네. 그 다음에 신체나 도구를 활용해서 움직임과 춤으로 자유롭게 표현한다는 동작교육이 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다양한 미술 재료와 도구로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표현하는 거는 미술교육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 마지막 통합교육이죠. 극놀이. 이렇게. 그래서 즉 우리가 우리 창의적 표현에서 내용 부분에서 특징이 있다면 세부 내용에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들어와요. 그래서 똑같이 베끼진 않았지만 우리가 세부 내용에 이전에 세부 내용에 만날 수 있었던 것들 중에 중요한 것들을 내용으로 끌고 왔어요. 그리고 불필요한 것들은 삭제해버렸어요.